개략적으로 설명드리고 어, 왜 제가 왜 이 툴을 쓰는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먼저 멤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들은 어, 멤이란 툴에 대한 컨셉, 그리고 화면 구성, 그리고 요 각각 메뉴들에 대한 어, 개략적인 설명, 그리고 제가 여기 inbox, task, template, Mem Spot 아, 요거 다 이제 강조 표시해 놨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다른 툴이랑 어, 큰 차이점들입니다. 이 부분 다 설명드리고 어, 그런 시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Mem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툴은 제가 이제 좀 딥하게 써보진 않아서 비교 설명은 못 해드리고 이제 멤만 설명드리면 멤은 정보들을 캡처하고 연결하고 이제 공유하는 여기에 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캡처하는 것들은 이따 또 여기 다른 데서 설명 한번 드리고, 그리고 캡처 같은 경우에는 어, Evernote Web Clipper 이제 많이들 써보셨을 것 같은데 그 정도 수준으로 어, scrape이 되고요. 커넥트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의 Zettelkasten 지원하는 툴들이 사용하듯이 어, 양방향 링크로 어, 커넥트 되고, 그리고 쉐어 같은 경우에는 외부로 노션이나 아니면 뭐 팀 요금제 쓰시는 분들이 공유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는데, 저는 이 툴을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멤의 컨셉은 정보를 잘 캡처하고 그걸 잘 연결해서 어, 잘 사용하는 여기에 좀 특화된 툴입니다. 화면 구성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크게 여기 상단 영역과 그리고 좌측 영역, 그리고 중앙 영역, 그리고 우측에 여기 서브 영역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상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보면 어, 검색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검색에 보면은 공유하는 버튼과 그리고 여기 즐겨찾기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같은 경우에는 여기 크게 다섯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멤의 어, key feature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 starred라고 여기에서 이제 즐겨찾기 한 멤들이 예, 여기에 표시되는, 아 그리고 멤이란 용어를 제가 자주 쓰는데 어, 이 mem 닷 아이에이라는 에이아이라는 툴에서는 어, 각 노트들을 다 멤이라는 용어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노트들을 그 멤들을 이렇게 스타라고 해놓으면 여기 좌측에 표시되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하단 여기 작은 영역인데 이 부분은 어, 멤에서는 홈 멤이라는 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그냥 pinboard, pinboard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그냥 여기 이 부분들은 대부분 보면 이제 특정 멤이나 특정 검색 결과나 아니면 특정 태그 관련된 멤들을 모아주는 그런 기능들이라면 여기에서는 그냥 plain text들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해시태그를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중요한 멤들을 이렇게 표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를 깨우는 뭐 명언이라던가 아니면은 내가 오늘 해야 될 중요한 task들을 여기에 pinboard 해놓는 그런 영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들이 여기에 표시해 놓는데요. 이거는 이제 타임라인부터 먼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은 여기 메뉴를 보시면 어 제가 생성하거나 아니면은 view했던, 봤던 멤들을 시간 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Zettelkasten 기법들의 어, 노트들은 대부분 보면은 어디 정렬되어 있는 게 아니라 뭐 그래프 view에서 본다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직접 찾아가서 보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데, 이 타임라인 같은 경우는 시간 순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내가 최근에 뭐 어떤 봤던 것들이나 어떤 작성했던 이런 것들을 좀 시간 순으로 볼 수 있어서 이 부분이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inbox 이 부분인데요. Inbox라는 개념은 어 뭐 지티디라는 방식이나 아니면은 Gmail 초창기 때 Gmail을 이제 지티디 방식으로 사용하셨던 분들은 아마 익숙한 용어이실 텐데, 내가 어떤 멤들을 작성을 해서 그거를 일단 inbox에다가 다 쌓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시점이나 아니면은 뭐 주기적으로 그 inbox들을 정리해서 비워주는 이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느 곳에서든 멤을 작성해서 inbox를 보내놓고 하루 마무리할 때 inbox에 들어가서 여기 정리된 멤들을 보면서 이 내용을 정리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뭐 연결할 노트들을 연결하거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약간 내가 처리해야 될 것들을 모아놓는, 그래서 여기를 다 비우는 게 목표가 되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task라는 부분도 이제 멤의 특징인데요. 어, 제가 예를 들어서 특정 노트를 작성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뭐 멤 소개라는 노트를 작성해서 할, 할 일, 어, 뭐 일찍 도착한다. 할 일들 이렇게 적어놨을 때 모든 멤들의 이런 task들이 to-do list들이 흩어져 있을 거잖아요. 근데 task는 모두 흩어져 있는 멤들을 이런 식으로 task만 뽑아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거는 반드시 어, 해야 되는 일이라고 to-do라고 체크를 했다면 그것들은 이제 여기 task에서 이제 뽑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어, inbox와 더불어 task도 내가 보면서 꼭 처리해야 할 것들, 이런 것들을 한눈에 확인하고 어, 처리하기 좋은 이런 식의 어, 메뉴입니다.
그리고 template 부분인데요. 혹시 TextExpander라는 tool을 아마 접해 보신 분들 계실 것 같고, 그리고 iOS나 macOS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단축키라는 개념 아마 써보신 분들 계실 텐데, 예전에 한글에서는 뭐 상용구나 이런 식의 용어를 썼었는데, 제가 특정 어, 노트들을 template화하고 그 template을 어디서든 이제 가져다 쓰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루틴이라는 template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template을 어, 선택을 하면은 여기 상단은 제가 어, 지정을 해놔서 이 노, 이 멤을 생성한 날짜가 표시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은 제가 어, 작성한 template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template을 이용해서 어, 이 노트들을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template에 자주 사용되는 어, 케이스 중에 하나가 회의 아마 많이 하실 텐데, 회의록 같은 경우도 이제 template으로 작성을 해두면 어, 이런 식으로 template 돼서 이제 내가 여기 내용만 채워 넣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그 고객 관리하시거나 이제 뭐 씨알엠 하시는 분들은 name card 이런 것들도 이제 template화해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template을 활용을 할 수 있고 네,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daily note라는 기능이 있는데, 저는 이제 daily note를 어, 이렇게 사용을 하지는 않고 daily mem이라는 멤에서는 이렇게 쓰는데, 멤 같은 daily mem 같은 경우는 특정 시간에 자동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저는 그 방식보다는 이제 뭐 제가 생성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위해서 template을 이제 daily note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em Spotlight라는 게 요게 핵심 기능인데, 저는 이제 이걸 쓰기 위해서, 이게 웹 버전에서는 안 돼요. 그래서 클라이언트 버전에서만 되는데, 저는 이걸 쓰기 위해서 어, 맥북을 샀습니다.
오, 와우.
네, 아, 요 이제 아 맥북 쓰시는 분들은 Spotlight 아마 다들 좋아하실 건데, 어, 멤도 이제 Spotlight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컨셉에 맞게 어디서든 정보를 저장하고 어디서든 정보를 불러올 수 있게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예를 들면 네, 제가 뭐 이메일을 작성을 할 때 주로 쓰는 예를 들어서 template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Mem Spotlight를 불러와서 제가 만들어 놓은 어, 특정 멤을 이렇게 불러와요. 이렇게 하면은 바로 여기에 입력이 되는. 네, 그래서 멤, 멤은 멤에 국한된, 국한된 게 아니라 다른 tool에서도 멤을 어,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좀 어, 컨셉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어, 이거 잘만 쓰면 멤뿐만 아니라 멤 밖에서도 그 나의 두 번째 뇌를 잘 가져다 쓸 수 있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 Spotlight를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요거 맥을 <laughs> 네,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Spotlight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정보를 캡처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장님 홈페이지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보다가 어, 요 특정 문구를 제가 스크랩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뭐 컨트롤 씨브이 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Mem Spotlight를 불러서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Mem Spotlight를 불러서 얘를 뭐 방금 내가 선택한 걸 새로운 멤으로 어, 만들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작성되어 있는 멤에 내가 선택한 멤을 추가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선택한 어, 하이라이트한 애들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얘가 이렇게 멤이 입력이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정보를 캡처하는 식으로도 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방금 제가 작성한 게 이렇게 하면 이제 inbox에 들어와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inbox에다가 내가 정보들을 다 캡처해 놓고 이제 이후에 inbox를 어, 후처리해서 이제 비워주는 이런 식의 좀 워크플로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멤에서 좀 강력한 게 제가 그 에버노트 수준의 웹 클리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드래그를 이렇게 하면 유튜브 창은 링크가 안 되던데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면 드래그해서 컨트롤 C 해서 네, 새로운 멤을 만들어서 여기다 붙여 넣으면 네, 이 정도 수준으로 어, 스크랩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도 저는 되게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저는 아직 정보를 생산해낼 능력이 안 돼서 주로 가져다 쓰는데 이런 식으로 좀, 좀 노트들을 채워나가는 할 때 되게 스크랩이 좀 강력해서 이렇게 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설명드릴, 설명드린 것들이 스크랩 설명드렸고 Spotlight 설명드렸고, 아, Membot. 지금 이제 대부분 앱들이 아직 어, 그 네이티브 앱이 없는 툴들이 많은데요. 멤도 아직 네이티브 툴은 없지만 어, 제 스마트폰에서 내가 특정 노트들을 작성해서 얘를 멤으로 보내는 이런 활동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좀 가능하게 이렇게 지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Flows 메뉴에 들어가서 텍스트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수단을 정할 수 있거든요. 뭐, 뭐 에스엠에스로 보낼 거냐, 왓츠앱으로 보낼 거냐, 텔레그램으로 보낼 거냐. 그래서 텔레그램을 세팅을 한 이후에 네. 세팅을 한 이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왔을 때 제가 또 특정 뭐 어, 사이트를 돌아다니다가 어 얘는 나중에 또 봐야 되겠어 라고 하면은 공유를 눌러서 텔레그램을 선택한 다음에 멤봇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이제 제가 텔레그램에 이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여기 멤의 inbox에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정보들을 캡처하는 곳에 되게 좀 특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네이티브 앱은 없지만 어 좀 서드 파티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정보를 뭐 작성하는 건 어렵겠지만 정보를 모아서 편집하는 이런 것들은 충분히 좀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방금 식으로 공유하는 식으로도 할 수 있지만 그냥 작성만 해도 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넣으면 얘가 어, inbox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점이 뭐냐면 방금 제가 두 개의 분리된 메시지를 이렇게 보냈는데 지금 얘가 한 멤에 들어가 있죠. 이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세팅을 보면은 여기에 시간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내가 제가 지정한 시간 이내에 입력한 텍스트들은 하나의 멤으로 하겠다라고 이렇게 옵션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 내에 입력한 것들은 하나의 멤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난 그거 없이 그냥 각 메시지별로 다 별도의 노트로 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영으로 해두면 어, 각각 별도의 노트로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여기까지가 어, 제가 멤을 사용하면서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멤의 모습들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질문해 주신 내용들 한번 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감사합니다. 질문이 어, 좋네요. 지금 질문해 주셔도 좋고요.
네.
스포트라이트요.
아, 네, 제가 맥북을 산 이유.
네. <laughs> 멤이 항상 백그라운드에 켜져 있는 건지.
아, 네, 그 이게 윈도우도 최근에 멤 클라이언트 앱이 나왔는데 이게 아마 서비스, 그러니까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서비스 형식으로 해서 백그라운드에 돌아가는 것 같고, 어, 맥 같은 경우에는 멤을 한번 종류해보고 제가 테스트 해볼까요? 아예 강.
멤이 백그라운드에 돌아가 있어야지 Spotlight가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멤, 멤 자체 feature인 거죠?
네, 맞습니다.
윈도우에서 혹시 가능한지 아시나요?
어, 윈도우도 Spotlight 있습니다. 네, Mem Spotlight 있습니다.
맥북 하시나요?
네. 제가 맥북 사고 나니까. 네.
<laughs> 아, 그래도 그 맥북 좋으니까요.
아, 네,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무료인가요? 현재까지는 무료인데 지금은 초대 방식입니다. 그래서 가입하면은 이제 다섯 개 초대 코드 발급되고 그걸로 이제 약간 바이럴 되는 식으로 지금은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저번에 한번 저희 오픈 채팅방에 한번 파도가 타졌었거든요. 네. 또 이 이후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따로 이게 연락 주시거나 오픈 채팅방에 올려주시면 이제 초대할 수 있는 만큼 초대해드리고 또 그분들이 또 다른 분들 초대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규영님 스포, Spotlight 다시 알려달라는 게 어떤 얘기신지. 어, 그 밑에 이제 성현님이 여쭤본 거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 기본 스포트라이트는 저장해둔 자료가 안 나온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기본 Spotlight에서는 아 근데 멤이 아직까지는 어 약간 오픈 베타 수준이 아니라 아직까지 약간 closed beta 수준이라서 아직 버그도 많고 어 또 우리 이제 뭐 제가 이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도 버그가 많아가지고 아 이거 시험 못 하겠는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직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어 점점 베타 수준이 올라가면서 아마 개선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멤에 저장된 자료가 검색이 안 되거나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한글 사용하면서 불편한
네. 아직 한글 검색에서는 아직 특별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글 입력할 때 아직까지 한 번씩 뭐 씹히거나 자모음이 분리된다거나 이런 식의 문제들은 한 번씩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항상 저희 이제 다른 분들 뭐 Obsidian이나 Roam이나 이런 거 쓰실 때 보면은 서브 노트 영역에 스크롤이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좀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근데 맥, Mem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여러 노트를 왔다 갔다 하거나 두 노트를 동시에, 두 노트가 아니라 한 뭐 세 개 이상의 노트를 동시에 보면서 하는 이런 식의 워크플로우는 아직까지 좀 어, Roam에 비해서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노트 작성하는 방식은 기본적으로는 아마 Zettelkasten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다시 되실 텐데 어, 노트 작성하는 부분 한번. 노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타임라인이나 어떤 메뉴에서든 아무 키나 입력하면 바로 노트 입력하는 어, 모드로 넘어가고요. 이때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이제 뭐 제목을 입력한 이후에 제목을 입력한 이후에 태그를 제일 위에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오늘 태그를 입력을 하면 이런 식으로 어, 기존에 존재하는 태그들은 이렇게 추천이 돼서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입력된 태그들은 이제 연관된 멤들이 있다 그러면 여기 우측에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태그 위주로 정보들을 좀, 어, 좀 구성하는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내가 나중에 내가 이 노트를 찾고 싶을 때 이런 단어로 찾을 것 같아 라는 단어들 위주로 여기 태그를 먼저 달고, 그리고 다른 툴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그 backlink를 하거나 노트를 생성하는데 문서 내에서 멤은 플러스로 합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자동차 하면은 기존에 있는 멤들의 타이틀들을 노출해주고 여기서 내가 특정 뭐 노트를 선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링크가 걸리고요. 그래서 눌렀을 때 이제 서브에 보여지고 이제 뭐 여기 메인과 서브 노트가 swap되는 이런 기능, 그리고 서브 노트를 확장해서 서브 노트만 보는 기능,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사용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task에서 이 부분도 아, Mem 같은 경우에 키보드에서 마우스 없이 키보드로만 이렇게 조작하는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지원을 하는데요. 이 부분 실제로 키보드만 많이 쓰냐? 그건 아닙니다. 그냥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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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합니다. 그리고 이 send to 같은 경우에는 snooze 기능인데 요거는 좀 많이 씁니다. 제가 업무들 다 잘 처리 못하기 때문에 내일로 미루고 미루고 이럴 때 좀 많이 씁니다. 아, 하이드 된 거 같은 경우는 task에서 아마 그대로 다 보여질 겁니다. 네, 저는 Mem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툴들을 써보려고 했었는데 아직까지 그 Markdown 문법에 익숙하지 않고 그리고 Scrap이 좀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Mem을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질문이 많아지는데 다른 질문들은 제가 오늘 오늘 이후에도 한번 답변 드릴.